여러분, 지난밤도 단잠을 주무셨습니까? 수요일 새 아침이 시작됩니다. 오늘도 새벽 예배로 주님과 함께 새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 모두 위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역대하 3장입니다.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며 몬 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역대하 2장에서 4장까지 묶여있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건축을 실행해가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 서두입니다. 3장은 솔로몬이 성전지대를 놓고 낭실을 만들고 지성소를 만든 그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잘 보면 성전 지대, 그리고 낭실, 천장, 성전, 성전문과 벽을 건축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1절 말씀이 참 의미심장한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근데 건축을 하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이죠? 바로 이 터를 닦는 일입니다. 이 터가 참 중요하죠. 이 모든 건물을 지을 때 터를 잘 닦는 것, 또 터를 잘 기초로 다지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지요. 집을 지을 때도 이 터를 잘 택해야 한다는 것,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풍수지리설에 의해서 집터를 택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풍수지리설 그 자체의 이론은 받아들이지 않지만, 그러나 일리가 있는 부분들이 있지요. 그러니까 햇빛이 잘 들고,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고, 그리고 땅은 습기가 잘 빠지는, 물이 잘 빠지는 곳이 되어서 습하지 않는 곳, 그런 곳이 아주 집터로서는 좋은 곳이지요. 근데 오늘 솔로몬의 성전터를 잡을 때는 그런 차원에서 성전터를 잡은 것이 아니라 그 성전터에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들, 그 역사적인 사건들을 생각하며 그 성전터를 잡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성전터를 이야기한 것은 이제 그 위에 성전이 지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성전이 아름답고 웅장하게 지어지면 그 성전을 원래 짓던 목적은 잊어버리고 그 건물 자체에 몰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주객이 전도가 되는 것이죠. 그 성전을 왜 지었느냐는 그 목적은 잊어버리고 그 성전 자체가 웅장하고 아름다운 거기에 이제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목적과 수단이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면서 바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을 짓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 성전을 지어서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성전을 짓느냐? 우리가 성전을 아무리 아름답고 웅장하게 짓더라도 이 목적과 이 동기가 빠져버리면 이 건물은 그저 단순한 건축물에 불과하다는 거죠. 지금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는 것은 아름다운 건물을 짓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웅장한 건물을 짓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예배하고자 하는 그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종종 그런 실수를 범할 때가 있지요. 목적을 잊어버리고 수단이 목적처럼 바뀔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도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는데, 교회에서 우리가 일꾼을 세우는 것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세우는 것입니다. 또 교회 여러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꾼들을 세우는 것이지요.
근데 그 일꾼들을 세워서 일을 하는 것이 목적인데 이제 하다 보면 그 일은 잊어버리고, 그 일이 중요한데 일을 하기 위해서 일꾼을 세우는데 일은 잊어버리고 그 포지션, 그 직책에 집착할 때가 많다는 거지요. 그래서 내가 그런 직분을 받았나 못 받았나, 왜 나는 이런 직분을 받았나 비교가 되고 그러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시험 들기가 쉽습니다. 지금 솔로몬도 성전 건축을 하면서 그런 염려를 생각하는 거지요. 지금 자신을 비롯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이루게 될 것인데 그 원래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그저 성전 건물 짓는 것에만 온 마음을 뺏기게 된다면 그건 잘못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이 솔로몬은 터를 잡는데 그런 의미가 있는 터를 잡았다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도 바로 신앙의 여정에서 또 교회를 섬기는 삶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일을 할 때 내가 왜 그 일을 하는가, 이 목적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수단은 언제든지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목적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 목적이 목표가 되고 그 목표가 내가 가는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지요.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며 많은 일을 도모하고 이루어갈 터인데 바로 우리가 목적을 잊어버리지 않고 목표를 바로 세우고 그것이 내가 가는 방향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본론으로 이제 돌아오면, 본문으로 돌아오면 이 솔로몬이 그러면 왜 모리아산에다가 이 성전 터를 잡았느냐? 그리고 이것을 이제 오르난 타작 마당이라 또 그렇게 설명하잖아요. 여기에 어떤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모리아산은 어떤 곳입니까? 그 옛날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그곳이지요. 거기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한다는 것을 인정받는 그런 사건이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 자기 생명보다도 더 귀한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물로 바치라고 그럴 때 기꺼이 바치려 했던 아브라함. 그것은 사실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자기의 미래까지도 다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아브라함의 절대 헌신, 절대 순종이 담겨있는 사건이지요. 아브라함의 이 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너무 감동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을 크게 축복하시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삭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지 않습니까? 바로 이 성전은 그런 곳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우리가 헌신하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한없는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곳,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곳, 그곳이 성전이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을 지어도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성전이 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1절의 말씀은 이 다윗이 그것을 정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던 곳이다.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 거기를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곳으로 정했다. 그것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다윗에게 있었던 사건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역대상 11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점점 강성해 되잖아요. 군대력도 강력하게 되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이기게 되고, 그리고 여호와의 궤 또 이제 다윗성으로 모셔와서 자기가 지어놓은 장막에 모시게 됩니다. 너무 이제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잘 되는 거지요. 거기에다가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지켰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아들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을 지게 하겠다고 이제 약속을 해주는 일까지 생기게 돼요. 다윗은 더 이상 뭐 바랄 것이 없는, 그리고 많은 주위에 있는 나라들로부터도 이제 높임을 받는 그런 일이 이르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다윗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인구조사를 하게 되죠. 징집할 수 있는 군대 숫자를 따져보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강행하게 되는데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를 하십니다. 바로 그 인구조사가 다윗의 교만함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또 사단의 충동에 그가 자기 탐심에 의해서 넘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그 인구조사한 죄로 인하여 징벌을 내리잖아요. 그래서 온역으로 백성들이 7만 명이나 이제 죽게 됩니다. 큰 사건이 일어난 거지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이렇게 그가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시면서 무슨 말씀을 주시는가 하면, 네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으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바로 그때 이제 다윗이 그 말을 듣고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 제단을 쌓으려고 하는데, 이 오르난이 그냥 왕이여 쓰시옵소서 그러는데 다윗이 그냥 쓰질 않고 600세겔을 주고 이제 그 터를 사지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번제를 받으시고 다시 다윗에게 언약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축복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지요. 다윗의 죄가 용서함 받는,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이 다시 갱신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 확인되는 그런 사건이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 바로 모리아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모리아산, 그곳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 마당인데, 그곳을 다윗이 다시 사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그 응답을 받았던 그런 곳입니다. 거기에 지금 솔로몬이 성전 터로 삼고 성전을 거기에 짓고 있는 거죠. 대단한 의미가 있는 장소가 아닙니까? 왜 그랬습니까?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우리가 성전을 짓는 목적이 무엇인지 이것을 절대 잊지 말자. 지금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 눈으로 보이는 이 건물의 터전도 되지만 여기에 담겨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 그리고 다윗 왕이 번제를 드렸던 그 사건이 바로 이 성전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성전에 찾아와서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사건이 재현돼야 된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성전을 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중요한 것이죠. 거기에 예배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모여서 함께 교회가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로 모일 때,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모이는 건물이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형식이나 거기에 동원되는 모든 찬양대나 또 이런 것에 우리가 마음을 뺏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수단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수단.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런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회복시키시며 하나님의 용서를 확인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다시 축복을 확증해 주시는 거지요.
참 귀한 사건 아닙니까? 바로 우리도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솔로몬은 눈에 보이는 성전 건축을 하면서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마음의 성전도 건축하기를 간절히 소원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형식을 늘 준비해야 합니다. 예배당도 있어야 되고 온라인으로도 우리가 모여서 예배 처소를 정해놓고 영상을 봐야 되고 찬송도 불러야 되고 악기도 동원해야 되고, 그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 그런 모양, 그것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이 새벽 예배에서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가 다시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또 솔로몬처럼 외적인 성전 건축뿐만이 아니라 정말 더 본질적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받아들이라는 자로서 그 마음의 성전을 건축하기를 힘썼던 솔로몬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그런 영적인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런 솔로몬을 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오늘 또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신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이제 솔로몬은 그 후에 이루어지는 기초를 놓고 벽을 쌓고 그룹들을 만들고 지성소를 만들고 기둥을 세우고 그 하나하나 그 모든 것에 담겨있는 의미를 새기며 지금 이제 성전 건축을 이뤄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일 예배를 드릴 때 그 순서 순서 하나에 담겨있는 의미를 되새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셔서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기초가 무엇이 되어야 되는지, 어디에 우리의 삶의 터전을 삼고 세워야 하는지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옛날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번제물로 드렸던 사건, 이제 다윗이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언약을 세움 확증받고 다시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한 그 사건, 그 일들이 오늘도 저희들의 삶 속에 끊임없이 재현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